백화점, 광역교통망, 대한민국 성공상권의 공식, 이제 동대구로 이어집니다. 국제적 중추 관리 기능, 국제적 업무 기능, 광역교통 중심 기능, 동대구가 신도심으로 개발됩니다. 신도심으로 개발되는 동대구 신도심, 주목받는 최고의 투자처, 동대구역 아펠리체가 고속버스터미널 후적지 개발의 첫 신호탄을 쏩니다. 연평균 3,429만여 명이 움직이는 동대구 광역역세권, 연평균 3,300만여 고객이 찾는 대구 신세계 백화점, 12,000여 세대 동대구 신도심 신규 주거 배후 수요, 넘치는 유동인구, 풍부한 임대 수요, 떠오르는 동대구 신도심의 핵심입니다. 세계적인 수준의 메리어트 호텔 최인접, 의료, 비즈니스, 관광까지 이제 세계인들이 동대구로 몰려옵니다. 전문 외식촌으로 변모하는 동대구 외식 1번지, 동대구역 아펠리체가 트렌디한 외식 문화를 이끌어갑니다. 메디시티 대구의 의료 중심, 전국 2시간 거리로 접근 가능한 광역교통망, 의료 쇼핑객들을 동대구역 아펠리체가 가장 먼저 맞습니다. 대구의 맨하탄, 동대구 벤처밸리 최인접, 동대구역 아펠리체의 오피스 공간이 국내외 비즈니스의 거점이 됩니다. 밤낮 없이 움직이는 동대구 신도심, 대구 도심의 중심이 되는 동대구 신도심, 그 가장 핵심에 동대구역 아펠리체가 있습니다. 신세계백화점 바로 앞, 동대구역 바로 앞, 고속버스터미널 개발지 첫자리, 동대구 신도심의 중심, 동대구역 아펠리체 파워가 다른 가치를 만나십시오.